모실 갔다 왔어. 그냥 구경하고 댕겼지 뭐. 그 꼴을 하고 애미를 봐야. 우리 도삼이 말이요. 나 도삼이 봤어. 안 받고 말고 이 애미 손목을 뚜르주라 흔들어대면서 뭐라고 했었더만은 도삼아, 이 매정스러운 놈의 새끼가 어디로 가버렸다냐. 도삼이가 죽었어? 연철이도? 나 아까 참에도 봤는데? 어째 우리 아들이 죽었단 말이오. 그거 다 거짓말이오. 우리 도삼이가 참말로 죽었단 말이오. 그럼 남은 놈은 남은 놈은 이놈 하나란 말이지. 이놈도 그물을 칠 것이고. 어, 슬슬이 우리 슬슬이 범수한테 시집보내? 범수는 배를 부리지야. 슬슬아, 슬슬아. 에? <laughs> 부자가 사태? 그럼 내일이라도 당장 만선이겠구만. <laughs> 미쳤다! 미쳤어. 우리 슬슬이 우리 슬슬이 못 봤던가?